KBS 뉴스 스튜디오 발칵. 진해성, 단정하게 정장을 차려입고 피아노 연주 깜짝 등장. 황상무 편집국장 이 프로젝트에 초대된 유일한 가수 극찬. 가을의 문턱을 넘어선 한국의 밤 공기는 그 특유의 청량함으로 도시의 온도를 한 계절 낮춰 놓았다. 이 변화는 단순히 기온의 하강을 넘어 미디어와 예술계 전반의 흐름에도 미묘한 영향을 미치고 있다. 화려함과 자극적인 요소로 가득했던 예능 프로그램의 볼륨이 자연스럽게 줄어들고 대신 깊이와 완성도라는 가치가 무대 위로 소환되는 시점이다. 그 중심에 케이비에스가 새롭게 선보인 심야 토크쇼가 자리 잡았다. 이 프로그램은 소음 대신 호흡을, 화제성 대신 서사를 강조하며 한국 예능판의 새로운 리듬을 제시했고 그 첫 번째 초대의 주인공으로 가수 진해성이 호명되었다. 그의 등장은 단순한 방송 출연 이상의 의미를 지녔는데 무대가 다시 중심이 되는 시대의 서막을 알리는 상징적인 사건이었기 때문이다. 팬들 사이에서 터져나온 가장 솔직한 반응은 다름 아닌 드디어 무대가 중심이다 라는 단 한 문장이었다. 이는 그가 준비해온 음악과 무대에 대한 기대감의 방증이자 획일화된 예능의 문법에 피로감을 느껴온 시청자들의 갈증을 해소해 줄 것이라는 확신이기도 했다. 이번 녹화가 여느 예능 스튜디오와 달랐던 점은 녹화장 분위기에서부터 확연히 드러났다. 평소 시끌벅적하던 스튜디오 복도는 녹화 당일 유난히 정적에 가까웠다. 진해성의 등장을 기다리는 스태프들의 표정에는 미묘한 긴장감과 집중력이 감돌았다. 이러한 분위기는 단순히 게스트의 명성 때문이 아니라 그가 이 무대를 위해 준비해 온 태도와 콘셉트 자체가 기존의 방식과 완전히 달랐기 때문에 조성된 것이었다. 진해성이 선택한 의상에서부터 이미 모든 신호가 명확했다. 그의 드레스 코드는 과장된 화려함을 철저히 배제하고 깊은 품격을 택한 유럽 tailored 라인의 슈트였다. 재킷의 각, 셔츠의 톤, 그리고 타이의 폭까지 모든 디테일이 절제와 조화의 미학을 극대화하며 무대의 주인공이 오직 음악뿐임을 선언하는 듯했다. 화려하게 번쩍이는 소재 대신 매트한 질감의 원단을 선택한 것은 조명 아래에서 옷이 음악보다 앞서 나가는 것을 경계하는 그의 철학이 담겨 있었다. 셔츠와 타이의 색상을 동일 계열로 조화롭게 묶어 시청자의 시선이 얼굴과 그가 전달하는 메시지에 집중되도록 설계한 것은 무대의 의상이 가져야 할 본질적인 역할을 정확히 이해하고 있다는 증거였다. 액세서리는 최소화되었고 손목시계마저도 건반 위 손의 움직임을 방해하지 않는 얇은 케이스를 고르는 세심함은 결국 무대의 완성도를 만들어내는 것이 사소한 디테일이라는 사실을 아는 아티스트의 태도였다. 무대 위 세팅 또한 미니멀리즘의 정수를 보여주었다. 케이비에스는 불필요한 세트 장식을 과감하게 걷어내고 조명은 연주자의 감정을 따라 낮게 깔았으며 그 중심에 오직 피아노 한 대만을 세웠다. 녹화 전부터 케이비에스가 이번 무대를 위해 특별히 원본 피아노를 공수했다는 소식이 업계에 돌았는데 막상 무대를 본 순간 그 선택의 이유가 명확해졌다.
피아노는 단순한 반주 악기를 넘어 진해성의 대화가 되고 음악이 되는 구조를 만들기 위한 핵심 장치였던 것이다. 대화와 연주 사이의 간격을 최소화하고 음악적 표현이 곧 말이 되는 일체화된 무대를 위한 선택이었다. 제작진의 이러한 노력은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빛을 발했다. 특히 인이어 밸런스 세팅은 피아노의 로우 미드 대역을 살짝 끌어올려 보컬의 중저음을 부드럽게 감싸 안도록 조정되었다. 이는 첫 곡으로 넓은 호흡이 필수적인 발라드를 선택한 것과 맞물려 진해성 특유의 깊고 섬세한 음색이 스튜디오의 공기를 압도하도록 치밀하게 계획된 송출 전략이었다. 녹화가 시작되기 전 진해성은 습관처럼 마이크를 한 번, 피아노 덮개를 한 번 스치듯 만져보더니 즉시 건반 위에서 템포와 페달의 밸런스를 테스트했다. 그의 손가락이 건반을 건너가는 소리 자체가 이미 사운드가 되는 순간 카메라는 그 미세한 움직임을 놓치지 않았다. 손과 표정, 그리고 깊은 숨을 들이쉬는 순간까지 장치나 화려함 없이도 오직 아티스트의 몰입만으로 시청자를 붙잡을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컷들이 화면에 쌓여갔다. 진행을 맡은 황상무 아나운서는 특유의 정제되고 단단한 톤으로 호흡을 조절했다. 그의 질문은 길지 않았으며 대신 게스트가 스스로 이야기를 완성할 수 있도록 여백이 충분했다. 이는 진행자가 중심이 되는 토크쇼가 아니라 게스트의 서사와 음악이 스스로 힘을 얻도록 판을 깔아주는 새로운 방식의 대화였다. 황 아나운서가 진해성을 이 프로젝트에 초대된 유일한 가수라고 극찬한 배경에는 그의 음악이 단순한 히트곡을 넘어 하나의 메시지와 태도를 담고 있음을 높이 평가했기 때문일 것이다. 본 촬영이 시작되고 진해성은 먼저 대화로 스튜디오의 문을 열었다. 최근 앨범 작업을 정리하는 과정의 비하인드 스토리, 국내 투어를 마치며 관객에게서 배운 것들, 그리고 앞으로 해외 일정은 어느 도시부터 열어볼지에 대한 세부적인 방향성을 조심스럽게 풀어냈다. 그는 구체적인 일정은 아껴두었지만 무대마다 이야기 구조를 바꾸겠다는 방향성만큼은 분명히 했다. 세트리스트의 고정화 대신 도시마다 다른 악기 편성, 다른 호흡을 시도하여 관객 문화와 환경에 최적화된 무대를 만들겠다는 뜻이었다. 이는 단순한 변화를 넘어 음악이 어디서 불리느냐에 따라 어떻게 풀려야 하는지를 정확히 알고 있는 세계 시장을 향한 아티스트의 섬세한 전략을 보여주는 대목이었다. 예를 들어 잔향이 긴 공연장에서는 템포를 이, 삼 비피엠 낮춰 가사의 전달력을 극대화하고 프롬프터 없이 진행되는 해외 무대에서는 관객 참여형 구조의 곡이나 호흡이 긴 곡을 배치하여 몰입도를 높이겠다는 그의 설명은 음악이 놓이는 맥락까지 설계하는 프로페셔널리즘을 여실히 드러냈다. 팬들이 오랫동안 궁금해했던 미발표곡에 대한 힌트도 이 자리에서 최초로 풀렸다. 제목은 끝까지 비공개로 남겼지만 그 곡을 설명하는 키워드들은 호기심을 극대화했다.
원테이크에 가까운 호흡, 과하지 않은 코드 진행, 그리고 가사보다 여백이 더 많은 곡 같은 설명은 그의 음악이 기술적 과시가 아닌 감정의 밀도를 향하고 있음을 예고했다. 그 설명이 끝나기 무섭게 피아노 앞에 앉은 그는 곧바로 그 미발표곡의 프롤로그 연주를 시작했다. 첫 음은 조용했고 그 다음 음은 조금 더 길게 이어졌다. 페달이 아주 미세하게 눌렸다 떼어지는 순간 스튜디오 안의 공기는 완전히 재편되었다. 멜로디는 빠르지 않았지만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가는 힘이 있었다. 그는 고음을 과시하지 않았고 대신 중저음에서 마치 말하듯 건반을 건너갔다. 한 소절 끝에 들어가는 짧은 숨 한 박자, 그 짧은 사이가 곡의 중심을 만들었다. 여기서 한 번 더 올려야 하지 않을까라는 관습적인 기대를 능가하는 절제의 선택이었다. 절제가 감정의 밀도를 키운다는 것을 정확히 아는 사람만이 갈 수 있는 길이었다. 카메라가 그의 손가락의 미세한 떨림과 발목의 페달 동작을 번갈아 잡는 동안 관객석의 시선은 마치 캐치볼처럼 음악과 연주자를 오갔다. 박수는 늦게 터져나왔지만 그만큼 오래도록 스튜디오에 남았다. 연주 뒤의 대화는 더욱 구체적이고 기술적인 영역으로 깊숙이 파고들었다. 곡의 탄생 배경, 한 문장의 가사를 완성하는 데 걸린 시간, 그리고 왜 이 화성에서 멈추었는지와 같은 작업의 디테일까지 그는 감상적인 언어 대신 과정의 언어로 자신의 음악을 설명했다. 스튜디오에서 연주했을 때와 공연장에서 불렀을 때의 잔향 차이, 마이크 종류에 따라 달라지는 호흡 컨트롤 방식, 투어 중 컨디션이 좋지 않은 날 선택하는 setlist의 미세한 이동 같은 이야기는 표면적으로는 단순한 기술 얘기처럼 들리지만 실은 그의 음악적 태도를 드러내는 언어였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음악을 살아 숨쉬게 하는 장인의 방식을 보여주었다. 이러한 이야기는 팬들에게는 그가 왜 오랫동안 대중의 사랑을 받는지에 대한 답이 되었고, 업계 관계자들에게는 왜 진해성이라는 아티스트가 이 시대에 필요한지에 대한 확고한 근거를 제시했다. 무대 미학 또한 주목할 만했다. 조명은 색을 덜어내고 흑백에 가까운 톤 보정을 통해 노래의 결을 극대화했다. 다채로움이 아니라 밀도가 우선인 무대 디자인이었다. 대화 중에 드문드문 등장했던 그의 유머는 무대의 긴장감을 해소하는 방향으로 작용하며 준비된 장면과 준비되지 않은 순간의 자연스러움이 한 시간 안에 완벽하게 공존하는 균형을 만들어냈다. 이 균형이야말로 토크쇼라는 포맷이 도달할 수 있는 최고점이었다. 말이 음악을 방해하지 않고 음악이 말을 밀어내지 않는 상태, 그 완벽한 공존의 한가운데 진해성이 서 있었다. 이번 녹화가 한국 대중음악계에 던지는 시그널은 명확했다. 가수의 시대는 여전히 유효하다는 것, 그리고 예능의 볼륨을 과도하게 높이지 않고 과장된 리액션 없이도 음악 그 자체가 시청자의 시간을 붙잡을 수 있다는 사실이다.
팬덤은 이미 알고 있던 이 진실을 케이비에스 심야 토크쇼는 정제된 무대를 통해 일반 시청자들에게도 또렷하게 전달하는 데 성공했다. 방송 전부터 커뮤니티 타임라인이 뜨겁게 달아올랐던 이유는 간단했다. 미발표곡, 피아노 원테이크, 깊은 대화라는 세 가지 핵심 키워드가 이번에는 진심으로 음악을 보여준다는 하나의 문장으로 이어졌기 때문이다. 방송 시점 또한 절묘했다. 시월 초 방송 예정은 곧바로 시작되는 그의 홍보와 콘서트가 본격적으로 시동을 거는 타이밍과 정확히 맞물렸다. 토크쇼라는 공적인 기록 위에 콘서트라는 현장 경험을 겹쳐 놓으면 메시지는 더욱 선명해진다. 방송에서 들은 악상의 씨앗이 공연장에서 완성되고 공연장에서 느낀 여운이 방송 클립으로 다시 소환되는 이 선순환 구조는 팬덤에게는 소비의 경로를 명확히 제시하고 아티스트에게는 서사의 축을 단단히 만들어주었다. 별표 별표 예 지금 이 무대를 해야 하는가 별표 별표라는 질문에 그는 앞으로의 길을 위한 기준을 세우기 위해서라는 답을 화면으로 보여준 셈이었다. 해외 투어 계획에 대한 힌트 또한 많은 상상력을 불러일으켰다. 그는 구체적인 지명을 피했지만 무대 환경과 관객 문화의 차이에 대한 깊이 있는 언급은 흥미로웠다. 음악이 어디서 울리는지에 따라 어떻게 풀어내야 하는지를 아는 아티스트의 지혜였다. 이는 단순한 투어 계획이 아니라 세계로 가는 언어를 준비하는 과정이었다. 이 모든 것이 끝난 뒤 방송이 시청자들에게 남기는 것은 단순한 클립이나 사진 몇 장 이상의 것이다. 그것은 바로 기억의 편집본이다. 피아노의 초반 두음, 숨이 길었던 한 소절, 말보다 길었던 눈맞춤, 그리고 마지막 인사의 깊은 호흡. 시청자는 그 조각들을 자기만의 순서로 이어 붙여 별표 별표 나만의 장면 별표 별표를 만들어낸다. 그리고 그 장면은 다음 공연의 티켓을 예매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된다. 음악 산업의 언어로 말하면 이는 전환율이고 예능의 언어로 말하면 몰입이며 사람의 언어로 말하면 설득이다. 진해성의 이번 등장은 이 세 가지를 모두 만족시키는 보기 드문 복합적인 사례로 기록될 것이다. 결국 이 케이비에스 심야 토크쇼는 성대한 쇼케이스가 아니었다. 그것은 한 사람의 방식과 속도를 화면에 옮겨 적은 정제된 아카이브에 가까웠다. 그는 과장되지 않은 목소리로 자기의 현재를 설명했고 과잉되지 않은 무대로 자기의 다음을 예고했다. 미발표곡은 이름 없이도 그 존재감을 증명했고 피아노는 단순한 장비가 아니라 장면이 되었다. 말이 길지 않아도 여운이 길 수 있다는 사실, 음악은 언제나 단순한 방법으로 가장 멀리 갈 수 있다는 사실을 이번 방송은 다시 한번 시청자들에게 확인시켜주는 깊은 울림의 자리였다. 그의 음악적 서사는 이제 이 방송을 통해 더 단단한 축을 얻고 다음 장을 준비하고 있다. 가을이 시작되자 공기가 먼저 달라졌습니다. 밤 기운은 서늘하고 도시의 불빛은 한 톤 차분해졌죠. 그 리듬에 맞춰 한국 예능판에도 온도가 바뀌었습니다. 이번 시즌 케이비에스의 심야 토크쇼가 초대 손님으로 진해성을 호명했다는 소식.
그리고 대화는 깊게, 무대는 더 담백하게라는 콘셉트가 예고되자 팬들 사이에서 가장 먼저 나온 반응은 의외로 단순했습니다. 드디어 무대가 중심이다. 화제성보다 완성도, 소음보다 호흡을 내세운 한 시간. 진해성은 그 무대를 위해 말 한마디, 악보 한 장까지 다듬어 들고 왔습니다. 녹화 날 스튜디오 복도는 평소보다 조용했습니다. 드레스 코드부터 달랐으니까요. 유럽 tailored 라인의 슈트 재킷의 각과 셔츠의 톤, 타이의 폭이 과장되지 않은 조합은 화려함 대신 품격을 골랐다는 신호였습니다. 무대 위에도 과잉은 없었습니다. 불필요한 세트를 꺾고 조명을 낮추고 피아노 한 대를 중앙에 세웠습니다. 케이비에스가 원목 피아노를 준비했다는 소식은 녹화 전부터 돌았는데 막상 보니 선택의 이유가 명확했습니다. 대화와 연주의 간격을 최소화하고 음악이 말이 되는 구조를 만들기 위해서였죠. 진행을 맡은 황상무 아나운서는 특유의 정제된 톤으로 호흡을 잡았습니다. 질문은 길지 않았고 대신 여백이 많았습니다. 게스트가 스스로 이야기를 완성할 수 있도록. 리허설을 지켜본 스태프들의 공통된 말은 디테일이 바뀌었다 였습니다. 인이어 밸런스는 피아노의 로우 미드 대역을 살짝 들어 올려 보컬의 중저음을 감싸도록 세팅했고 첫 곡은 넓은 호흡이 필요한 발라드로 송출 레벨을 조정했습니다. 그는 마이크를 한 번, 피아노 덮개를 한 번 스치듯 만져본 뒤 즉시 템포를 체크하고 페달의 밸런스를 테스트했습니다. 손가락이 건반을 건너가는 소리가 아니라 움직임 그 자체가 사운드가 되는 순간 카메라를 그 장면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손과 표정, 그리고 들숨. 장치 없이도 몰입이 가능하다는 걸 증명하는 컷들이 습관처럼 쌓였습니다. 본 촬영이 시작되자 그는 먼저 대화로 문을 열었습니다. 최근 앨범 작업을 어떻게 정리했는지, 국내 투어를 마치며 배운 것들, 그리고 해외 일정은 어느 도시부터 열어볼지. 세부 일정은 조심스럽게 아껴두되 방향성은 분명했습니다. 무대마다 이야기 구조를 바꾸겠다. setlist의 고정화 대신 도시마다 다른 호흡과 악기 편성을 시도하겠다는 뜻입니다. 팬들이 궁금해하던 미발표곡에 대한 힌트도 이 자리에서 풀렸습니다. 제목은 끝까지 비공개였지만 원테이크에 가까운 호흡, 과하지 않은 코드 진행, 가사보다 여백이 더 많은 곡 같은 키워드가 흘러나왔죠. 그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피아노 앞에 앉은 그는 곡의 프롤로그를 시작했습니다. 첫 음은 조용했고 두 번째 음은 조금 더 길었습니다. 페달이 아주 미세하게 눌렸다 떼어지는 순간 스튜디오의 공기가 바뀌었습니다. 템포는 빠르지 않았지만 멜로디는 앞으로 걸었습니다. 그는 고음을 과시하지 않았고 대신 중저음에서 말하듯 건너갔습니다. 한 소절 끝에 들어가는 숨 한 박자. 그 사이가 곡의 중심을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한 번 더 올려야 하지 않을까라는 관습을 이기는 선택. 절제가 감정의 밀도를 키운다는 걸 정확히 아는 사람의 길입니다.
카메라가 손가락의 미세한 떨림과 발목의 페달 동작을 번갈아 잡는 동안 관객석의 시선은 캐치볼처럼 오갔습니다. 박수는 늦게 왔고 그래서 오래 남았습니다. 공연 뒤 대화는 더 구체적이었습니다. 곡의 탄생 배경, 한 문장을 완성하는 데 걸린 시간, 왜 이 화성에서 멈췄는지 같은 작업의 디테일까지. 그는 감상보다 과정으로 말했습니다. 스튜디오에서 연주했을 때와 공연장에서 불렀을 때의 잔향 차이, 마이크 종류에 따라 달라지는 호흡 컨트롤, 투어 중 목 컨디션이 좋지 않은 날 선택하는 setlist의 미세한 이동. 이런 이야기는 표면적으로는 기술 얘기지만 실제로는 태도의 언어입니다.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 아니라 노래를 살게 하는 사람의 방식. 팬들에게는 그가 왜 오래가는지에 대한 답이, 업계에는 왜 이 아티스트가 필요했는지에 대한 근거가 됩니다. 무대 미학도 흥미로웠습니다. 색을 덜어낸 조명과 흑백에 가까운 톤 보정은 노래의 결을 끌어올렸습니다. 다채로움이 아니라 밀도가 우선이었죠. 대화에서 드문드문 등장하는 유머는 무대를 가볍게 만들지 않았고 오히려 긴장을 녹이는 방향으로 작동했습니다. 잘 준비된 장면과 준비되지 않은 순간의 자연스러움이 같은 한 시간 안에서 공존했습니다. 그 균형이 바로 토크쇼라는 포맷이 가질 수 있는 최고점입니다. 말이 음악을 해치지 않고 음악이 말을 밀어내지 않는 상태. 그 한가운데에 진해성이 서 있었습니다. 진해성, 공감의 깊이로 완성한 심야 토크쇼의 정점. 무엇보다 이번 녹화가 던지는 시그널은 분명합니다. 가수의 시대는 여전히 유효하다는 것. 예능의 볼륨을 높이지 않아도 과장된 리액션 없이도 음악은 시청자의 시간을 붙잡습니다. 팬덤은 이미 알고 있던 사실을 일반 시청자에게도 또렷하게 전달하는 방식이었습니다. 공개 전 입소문만으로도 커뮤니티 타임라인이 뜨거웠던 이유는 간단합니다. 미발표곡, 피아노 one take, 깊은 대화. 세 가지 키워드가 하나의 문장으로 이어졌기 때문이죠. 이번엔 진심으로 음악을 보여준다. 시점도 절묘합니다. 시월 초 방송 예정. 바로 홍보와 콘서트가 본격 시동을 거는 타이밍입니다. 토크쇼라는 공적 기록 위에 콘서트라는 현장 경험을 겹치면 메시지는 선명해집니다. 방송에서 들은 악상의 씨앗이 공연장에서 완성되고 공연장에서 느낀 여운이 방송 클립으로 다시 소환되는 구조. 이 선순환은 팬덤에게는 소비의 경로를 명확히 하고 아티스트에게는 서사의 축을 단단히 해줍니다. 왜 지금 이 무대를 해야 하는가라는 질문에 앞으로의 길을 위한 기준을 세우기 위해서라는 답을 화면으로 보여준 셈입니다. 의상 얘기를 조금 더 해볼까요? 그의 스타일은 이번에도 과하지 않았습니다. 슈트의 원단 텍스처가 조명에서 과하게 번쩍이지 않도록 매트한 소재를 골랐고 셔츠와 타이의 톤을 동일 계열로 묶어 시선을 얼굴로 모았습니다. 디테일은 거의 보이지 않을 만큼 정리돼 있었지만 그래서 더 또렷했습니다. 무대에서 옷이 주인공이 되면 음악이 흐려집니다. 그는 그 사실을 잘 압니다.
그래서 옷은 무대의 프레임 역할만 했습니다. 액세서리는 최소화, 손목의 시계는 얇은 케이스, 건반 이 손의 움직임을 방해하지 않으려는 선택. 이런 작은 결정들이 결국 무대의 완성도를 만든다는 걸 아는 사람의 태도였습니다. 해외 투어 계획에 대한 힌트는 많은 상상력을 불러왔습니다. 구체 지명은 피했지만 무대 환경과 관객 문화의 차이에 대한 언급이 흥미로웠죠. 예컨대 잔향이 긴 공연장에서는 템포를 이, 삼 비피엠 낮춰 가사의 전달력을 올리고 프롬프터 없이 진행하는 해외 무대에서는 setlist를 호흡이 긴 곡, 관객 참여형 집중형 구조로 배치한다는 식입니다. 음악이 어디서 울리는지에 따라 어떻게 풀어야 하는지를 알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계획이 아니라 세계로 가는 언어를 준비하는 과정입니다. 방송이 끝나면 무엇이 남을까요? 클립 몇 개, 사진 몇 장, 재방송 일정. 하지만 진짜는 기억의 편집본으로 남습니다. 피아노의 초반 두음, 숨이 길었던 한 소절, 말보다 긴 눈맞춤, 마지막 인사의 호흡. 시청자는 그 조각들을 자기만의 순서로 이어붙여 내 장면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그 장면은 다음 공연의 티켓을 누르게 만들죠. 음악 산업의 언어로 말하면 전환율입니다. 예능의 언어로 말하면 몰입입니다. 사람의 언어로 말하면 설득입니다. 진해성의 이번 등장은 이 세 단어를 모두 만족시키는 보기 드문 사례가 될 겁니다.